안녕하세요, 토백이입니다. 예, 오늘은 좀 늦게 어, 집에 좀 일 좀 보고 늦게 이렇게 지금 서리버섯 좀 보러 왔는데, 자, 여기에 뭐 이거 산 맞죠? 예, 산 맞습니다. 야, 그래도 어, 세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는데 사구대입니다. 한쪽 가지는 빠져 있고, 자, 이렇게 사구대가 반겨줍니다. 어, 마음을 비우고 산행 중에 또 이렇게 <laughs> 산삼이 반겨줍니다. 아, 어, 세력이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. 어, 하지만 또 이렇게 멋진 삼이 반겨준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오늘 또 행복합니다. 어, 서리버섯 좀 그 지인분 좀 드리려고 이렇게 왔습니다. 어, 또 시간이 좀 어정쩡해서 오늘은 어, 조금 바쁜 걸음으로 빨리 가야 어, 또 이렇게 서리버섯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바쁜 와중에 또 이렇게 멋진 삼이파리가 어, 이제는 황제에서 어, 내년을 준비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어, 또 이렇게 산삼이 반겨준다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이렇게 반겨주니까 어, 틈만 나면은 산에 가고 싶고 그런 겁니다. 자, 이렇게 멋진 산삼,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 어, 또 삼이 하나 보입니다. 야, 오늘은 이렇게 지금 어, 시간도 별로 없는데 또 이렇게 짬산행 중에서 또 산삼이, 아, 참 희한합니다. 어, 제법 세력이 좋네, 이것은. 자, 그렇죠. 어, 아마 근데 이게 나이가 별로 없을 거예요. 어, 이 산은 제가 좀 웬만큼 알기 때문에, 어, 하지만 또 이렇게 생자리에서 또 산삼이 이렇게 반겨줍니다. 야, 행복합니다. 자, 지금 서리버섯이 조금씩 보이는데, 어, 좀 안에 조직을 찢어 보니까 벌레가 먹어가지고 어, 모시지는 않고, 자, 이렇게 지금 또 이동 중에 있습니다. 조금 더 높은 곳으로 지금 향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은 서리버섯 군락을 보기 위해서 좀 가고 있는데, 어, 나오긴 나왔는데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주변을 보고 있는데, 어, 겨우 이제 한 자리 봤습니다. 하지만 이게 상태가 좋을까요? 한번 조직을 한번 벌려 보겠습니다. 아, 다행히 벌레가 안 먹었습니다. 아, 다행입니다. 어, 이렇게 해서 지금 한 1시간 반 이상 아무것도, 버섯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없어가지고 개똥도 약에 쓰려고 하면 없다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든 찰나에 이렇게 반겨줍니다. 어, 자, 자, 이렇게 쭉 있지요. 자, 저 위에는 더 많이 있습니다. 아, 이거 다행입니다. 어, 이게 안 볼라 하면은 이렇게 많은데 불나가면은 또 이렇게 잘 안 보입니다. 그게 산이에요. 어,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늦게 산행 중에 삼도 보고, 어, 삼은 뭐 그냥 지지합니다. 좋은 삼은 아닌데 그래도 이 시기에 삼 얼굴을 봤다는 것이 또 그게 중요합니다. 자, 이렇게 어, 많이 들어 있습니다. 자, 여기, 여기 지도 상태가 좋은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벌레가 안 먹었습니다. 다행이죠. 자, 쭉, 우와, 여기는 아주 다발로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서리버섯은 이렇게 낙이 많은 자리, 또 다른 넝쿨 이런 데 이렇게 수분이 많은 자리에 이렇게 군락을 이루는 습성이 있습니다. 어, 또 이렇게 어, 짬산행 중에 또 이렇게 어, 제가 보고 싶어하는 이런 서리버섯이 이렇게 어, 다발로 나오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어, 그래도 어, 다행히 어, 조금은 모실 수 있어 가지고 또 오늘은 운이 좋았습니다. 아, 조금은 시간이 없어 가지고 좀 빠르게 이렇게 움직이지만 또 이렇게 많이 보여주니까 고맙습니다. 예, 또 주변을 열심히 보겠습니다. 지금은 오늘 그 서리버섯을 조금 보고 이렇게 하산했습니다. 한 두 시간 시간이 남길래 짬 산행을 했는데 어, 막판에 그래도 군락을 만나 가지고 조금 상태 좋은 것만 모셔 가지고 지금 하산하고 있습니다. 어, 오늘 또 행복했습니다. 또 다음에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